네, 안녕하세요.
리베란테입니다.
네, 저는 리베란테에서 리더이자 뉘앙스 킹을 맡고 있는 김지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베란테에서 밸런스 킹을 맡고 있는 테너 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베란테에서 피지컬 킹을 맡고 있는 테너 정승원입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기사자에서 라이온킹까지 라이온킹이 된 노현우입니다.
어, 아, 무서워.
무서워.
라이언 킹이라니.
나, 나 숨겨줘.
난 사자니다.
물릴까봐. 네, 여러분, 어, 저희 리베란테 공식 유튜브 채널이 오픈되었습니다.
오!
네, 저희가 저희가 팬텀싱어 준비하면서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어, 예능에 대한 욕심이 아주 컸죠. 이제 저희의 유튜브 채널이 생겼으니까 많은 팬분들이 저희의 영상 콘텐츠들을 기다려주신 만큼
진지하고 멋있게 음악하는 모습, 같이 투닥투닥거리면서 재밌게 노는 모습, 다양한 콘텐츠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보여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럼 유튜브에서도 자주자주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